바닷속에서도 화살 쏠 수 있냐?
어, 가능은 함.
아, 그 마테체 같은 것도 나오는데, 나중에.
맞아, 맞아.
마테체 뭐야?
어?
뭐야.
뭐야 저거?
야, 그거 내가 잡은 건데 떠내려간다. 제가.
잡았어, 내가 잡았어.
어, 야, <laughs> 저거.
아니, 씨발, 애가 갑자기 과자구이 모임. <laughs>
야,
아, 씨, 개웃김.
아니 주또 말하는 게 너무 웃겨. 야, 그거 내가 다 먹었는데.
아, 길 가다 새로.
씨발, 진짜. 아,
아니 주또 진짜 존나 찐 당황한 말투.
아, 너에게 경종을 울린다.
야, 새 굴러 떨어지는 모션 개웃김.
<laughs>
애가 갑자기 굴러 떨어지는데 어떡해요.
아, 뺨.
어.
어, 그걸.